러스트앤씨 비트윈 50 50초의 마법이라고 하죠. 이렇게 누르면 어우, 나오죠? 적당량의 크림이 나오네요. 이마에 주름 보이시죠? 이거 걱정이에요, 저. 여기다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제품이 되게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 제가 지금 이마에 발랐는데 조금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피부 주름 속에 크림이 스며들어가지고 그 막 주름이 이렇게 자글자글 있다면 주름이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싹 잡아주는 느낌이랄까요? 한번 발라서 이 정도인데 지속적으로 주름이 패인 곳에다 크림을 발라주면은 주름 개선에 도움을 드릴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와이프분한테 선물하시면 다음날 아침 메뉴가 달라질 거예요. 우리 비공 회원님들 러스트앤씨 직접 사용해보시면서 주름을 없애주는 마법, 매직에 한번 빠져보세요.